Exercise one. I have known several negotiators guilty of hubris.
I have known, 나는 알아왔습니다. 여러 어, 협상가들요. 어떤 협상가냐면 guilty of hubris. 음, 결점이 있는 협상가들이죠. 자만심을 가진, 자만이라는 그 결점을 가지고 있는 여러 협상가들을 알아왔습니다.
They often dig their own graves because once they have made a take it or leave it offer, they can't tolerate the thought of losing face by returning to the table.
그들은 종종 dig their own graves, 그들 자신의 무덤을 팝니다. 왜냐하면 일단 그들이 make a offer, make a, make an offer 이렇게 해서 제안하던데 어, take it or leave it 이 말은 take it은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협상장을 떠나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섭의 여지가 없는 제안을 하는 그런 어, 일단 그런 제안을 하면 그들은 can tolerate 어, 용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 생각을. 어떤 생각이냐면 losing face. losing face는 얼굴 체면을 구긴다. 얼굴을 잃어버린다니까, 그죠? 얼굴을 얼굴이 진다는 얘기니까 체면을 구기는 구긴다는 그런 생각을 용인할 수 없다는 얘기죠. 자, 왜 그렇게 되냐면 by ing 돌아감으로써 by ing 뭐뭐 함으로써 returning to the table 탁, 어, 그 테이블로, 그러니까 협상 테이블로 돌아감으로써 체면을 구긴다는 그런 생각을 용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없, 없, 없습니다. 없, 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네요. 요 because 절의 그 주절이 사실은 요 they라고 해야 되겠죠. 요게 이제 부사절이고요. once부터 여기까지가 일단 부사절이고, 그래서 그들은 어, 자신의 무덤을 파는데 왜냐하면 왜 무덤을 파냐면 어, 협상 테이블로 되돌아가는 것이 체면을 구긴다고 생각 어, 그런 어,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생각을 용인할 수 없기 때문에 에, 자신의 무덤을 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왜 그러면 그런 생각을 용인할 수 없느냐? 일단 그들이 에, 그 협상의 여지가 없는 제안을 했기 때문인 거죠. 일단 이렇게 협상의, 협상의 여지가 없는 제안을 하게 되면 그들이 어떤 생각을 용인할 수 없게 되냐면 어, 협상장에 아, 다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체면을 구긴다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그 아주 협상 여지가 없는 이런 제안을 하면 위험하다는 얘기입니다.
You may argue that it's important to display toughness and resolve to the other side.
자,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자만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내가 이렇게 협상의 여지가 없는 이런 제안을 해도 상대방이 어떻게 하겠어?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 이러한 자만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런 자만을 하는 이 결점 있는 이 협상가들을 안다는 거고 그 협상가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You may argue. 당신은 주장할지도 모릅니다. that 이하라고.
그것이 중요하다고 어, 주장할지도 모릅니다. 그것이 가주어가 되겠고요. 여기 to 어, display가 진주어가 되겠죠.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뭘 보여주냐면 toughness 어, and resolve 어, 요거를 보여주는 거죠. Toughness는 강인함이고요. Resolve는 결, 결의, 결심 이런 건데요. 상대방에게, the other side, 상대방에게 어, 강인함과 결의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협상합시다. 그 외에는 안 됩니다. 이렇게 아주 강한 교섭의 여지가 없는 이런 제안을 하는 거죠.
However, earning a reputation for being tough doesn't serve you well at the negotiation table.
However, 하지만 earning a reputation, 어떤 평판을 얻는 거죠. For being tough, 어, 이게 터프한 것 때문에, 그죠? 아주 강인하게 나간 거, 협상의 여지가 없는 그렇게 좀 강인한 것처럼 나간 그 명, 어, 강인하다라는 것에 대한 어, 평판을 얻는 것은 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닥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협상 테이블에서요. 음, being tough를 강인하다는 것 또는 강경하다는 것, 이 강경하다는 게 더 좋겠네요. 그죠? 강경하다는 어, 그런 평판을 얻는 것, 강경하다는 평판을 얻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Indeed, a reputation as a tough negotiator leads to a number of highly undesirable outcomes. For example, counterparties will treat you with greater suspicion and act much tougher than they normally would.
음, indeed, 사실상 어, 어떤 평판이죠. 평판. As a tough negotiator, 어, 강경한 협상가라는 그런 평판은 lead to 이어질 건데요. A number of highly undesirable outcomes. 많은 매우 바람직하지 않은 이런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For example, 예컨대 counterparties, 상대방은 will treat you, 당신을 대우할 건데 어, 무엇을 가지고요? 어, 상당한 그 의심을 가지고 여러분을 대할 것입니다. 그리고 행동할 것인데요. Much tougher, 훨씬 더 강경하게 예, 행동할 것입니다. 그들이 어, 보통 그 대하는 것보다 어, 훨씬 더 강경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In an investigation of how bargaining reputation affects how others treat you, Kathy Tinsley found that tough guys finish last, meaning that people negotiate more aggressively with those who have a reputation for toughness.
어, 조사에서요, 또는 연구에서 어떻게 교섭 명성이, 예, 이 사람이 강경하다 아니면 부드럽다 이런 거겠죠. 교섭 명성이 어떻게 영향을 끼치느냐, 무엇에 영향을 끼치죠? How others, 이게 명사절이죠. 의주동 이렇게 되겠죠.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대하는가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관한 연구죠. 어, 이런 연구에서 케이시 틴슬리는 알아냈습니다. 저것을 tough guys, 강경한 사람은 Finish last. 마지막에 끝낸다니까 진다는 거죠. 어, 진다. 어, 꼴찌를 한다. 어, 그러니까 터프한, 강경한 어, 사람이 예, 꼴찌를 한다 라는 것을 알았는데 에, meaning, 어, 콤마 ing니까 의, 어, 분사구문이죠. 어, 이것은 의미합니다. 무엇을 의미하냐면 people negotiate, 사람들이 협상을 하는데 더 공격적으로 협상을 한다는 거죠. 사람들과. 어떤 사람들이죠? 어, 이러이러한 사람들과, 그죠? Have a reputation, 명성을 가지고 있는 어, 강경함이라는 강경함에 대한 명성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과는 더 공격적으로 협상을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 터프한 사람이 꼴찌를 한다. 이런 것을 어, 이 사람이 발견했다는 거예요, 연구에서. 그래서 협상의, 협상을 할 때 어, 저 사람이 강경하다라는 이런 이미지를 주는 것은 어, 협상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의미라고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